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우선 영단어 이천 시즌 삼 오늘은 삼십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최우선 순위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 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cared, scared, scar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무서워하는 또는 겁먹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m scared of. 이때 뭐뭐에 대하여 겁먹은 하면 scared of 전치사 of를 써서 활용을 하고요. 그래서 I am scared of, 나는 뭐뭐에 대해 무섭다. Big dogs, 큰 개들에 대해서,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큰 개들이 무섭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joy, joy, jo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기쁨 또는 즐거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jumped, 껑충껑충 뛰었다. With, 뭐뭐와 함께, with joy, 기뻐서, 기쁨과 함께, 즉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기뻐서 껑충껑충 뛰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topic, topic, topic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주제 또는 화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rot, trot 하면 트로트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트로트는 is a hot topic. 이때 hot topic 하면 뜨거운 화제라는 뜻이 되겠고요. These days, 요즘, 즉 전체적 의미는 요즘 트로트가 뜨거운 화제다, 뜨거운 주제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angerous, Dangerous, dangerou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위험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drunk, 이때 drunk 하면 어, 술이 취한 또는 음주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drunk driving 하면 음주운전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음주운전은 is dangerous, 위험하다. 전체적 의미는 음주운전은 위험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yard, yard, ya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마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have, 나는 가지고 있다. A garden, 정원을. 이때 garden 하면 정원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In, 뭐뭐 안에, my, 나의 front yard. 이때 front 하면 앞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front yard 하면 앞마당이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앞마당에 정원이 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표현은 wooden, wooden, wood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나무로 된 또는 목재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room, 나의 방은 has, 가지고 있다. A wooden, 나무로 된 또는 목재의 floor, 바닥을. 이때 floor 하면 바닥, 마루라는 명사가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내 방은 바닥이 나무로 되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knock, knock, kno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맨 앞에 있는 알파벳 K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서 K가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똑똑 두드리다, 노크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omebody, somebody 하면 누군가라는 뜻이 되겠고요. 누군가가 knocked, 두드렸다, at the door, 문을, 무엇 무엇을 두드리다 할 때는 knock at, 전치사 at을 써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knocked at the door 하면 문을 두드렸다. 즉 전체적 의미는 누군가가 문을 똑똑 두드렸다, 노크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kip, skip, ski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거르다, 건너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kipped, 걸렀다, 건너뛰었다, lunch, 점심 식사를, today, 오늘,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오늘 점심을 걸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dirty, dirty, dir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알파벳 T는 부드럽게 르, 그래서 dirty가 아니라 dirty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더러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Don't touch, 만지지 마라. Eyes, 눈을, with, 뭐뭐와 함께, dirty hands, 더러운 손과 함께, 즉 with dirty hands, 더러운 손으로. 전체적 의미는 더러운 손으로 눈을 만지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late, plate, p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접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ut, 놓았다. 이때 put 하면 원형 과거형이 동일하고요. 이때는 과거 시제, 즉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I put, 나는 놓았다, 담았다, my steak, 내 스테이크를 on the plate, 접시 위에, 즉 전체적 의미는 나는 내 스테이크를 접시에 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무서워하는, 겁먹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Scared, Scared, scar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기쁨, 즐거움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Joy, joy, jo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주제, 화제라는 뜻이 되겠고요. Topic, topic, topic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위험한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Dangerous, dangerous, dangerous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요, 마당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Yard, yard, yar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나무로 된 또는 목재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Wooden, wooden, woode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똑똑 두드리다, 노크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Knock, knock, knoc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거르다, 건너뛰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Skip, skip, ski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더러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Dirty, dirty, dirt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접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Plate, plate, plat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큰 개들이 무섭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m scared of big dogs. I am scared of big dogs. I am scared of big dogs. 다음 문장은요. 그녀는 기뻐서 껑충껑충 뛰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jumped with joy. She jumped with joy. She jumped with joy.
이번 문장은요. 요즘 트로트가 뜨거운 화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rot is a hot topic these days. Trot is a hot topic these days. Trot is a hot topic these days. 다음 문장은요. 음주 운전은 위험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drunk driving is dangerous. The drunk driving is dangerous. The drunk driving is dangerous. 이번 문장은요. 나는 앞마당에 정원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a garden in my front yard. I have a garden in my front yard. I have a garden in my front yard. 다음 문장은요. 내 방은 바닥이 나무로 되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room has a wooden floor. My room has a wooden floor. My room has a wooden floor. 이번 문장은요. 누군가가 문을 똑똑 두드렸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omebody knocked at the door. Somebody knocked at the door. Somebody knocked at the door. 다음 문장은요. 나는 오늘 점심을 걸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kipped lunch today. I skipped lunch today. I skipped lunch today. 이번 문장은요. 더러운 손으로 눈을 만지지 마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on't touch eyes with dirty hands. Don't touch eyes with dirty hands.
Don't touch eyes with dirty hands. 다음 문장은요. 나는 내 스테이크를 접시에 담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ut my steak on the plate. I put my steak on the plate. I put my steak on the plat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